무슨 아랍 여자 같지 않아? Arabian Night 그거 있잖아, 알라딘에 나오는 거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전재활 미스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
Hello, I'm Chloe.
<laughs> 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렸던 제 와이프 클로이와 함께 어, 컨텐츠를 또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,
친구들이 막 푼수 같아. <laughs> 그런 말 많이 하지 마.
아 뭐 근데 이제 어, 본인의 캐릭터가 그러니까 뭐 오늘도 간간히 웃음을 주는 그런 컨텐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혹시 뭐 원심성 운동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어, 원심성 운동?
원시 sounds a bit like 원시인.
원심 운동?
비슷해.
원심성 운동에 대해서 제가 이제 자주 채널에서 보여드리지만 어떤 컨셉인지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어, 그래서 어, 오늘 아주 간단한 예를 들면서 어, 좀 이모저모 설명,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예 모르는 사람도 있고.
목이 아플 때 너는 뭐를 해? 뭐를 제일 먼저 해?
뭐 스트레칭 같은 거 많이 해야지. 나 학교에서도.
그러니까 스트레칭을 거의 대부분 한단 말이지.
응, 응,
그냥 가장 쉽게 할 수 있으니까. 이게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근육이 실제로 사용되는 것과 맞지 않은 그런 상태란 말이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목이 아픈 이유가 거의 대부분이 어 이제 목이 마, 목 근육이 많이 뭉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뭐 회전을 할 때라든지 갑자기 이렇게 늘어나야 될 때 제대로 그 행동이 수행이 안 되면서 어 아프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.
음, 어, 음, right.
그런데 우리는 instruction을 이때까지는 여기 힘을 빼고 쭉 늘리세요, 이런 식으로 해왔다는 거지, 스트레칭 할 때.
Yeah.
음. 하지만 이 스트레칭이 조금 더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이 근육을 수축시키는 상태에서 천천히 늘려주는 그런 형태가 오히려 어, 더 일상생활에 맞고 효과적일 수가 있다는 거야.
음, 음,
무슨 컨셉인지 잘 이해 안 되지?
음. 네, 일단 운동부터 해볼까, 그럼?
옆에 사람이 도와주면 이 컨셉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, 내가 너 머리를 잡고 한번 해볼게.
음, 어, 어, 어머, 어머, 어, 어머, 어머, 어.
알겠지? 그러면은 <laughs> 아니, 너 가려줄게. 머리 이렇게 가려줄게. 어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보내려고 해봐. 헤드를. 헤드를 왼쪽, 왼쪽.
아, left.
어.
Yep.
그러면 이제 누군가 네 머리를 당기려고 하는데, 그러니까 나는 네 머리를 내 쪽으로 당기려고 하는 거야.
어.
너는 그걸 버티려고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.
아, 오빠는 계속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나는 계속 안 가게 하려.
어, 안 가게 하는데 결국에는 네가 나한테 지는 거야.
아, 오케이.
내 힘이 더 세기 때문에.
싫어.
<laughs> 아니, 져야 돼.
아,
어, 져야 이 운동의 컨셉을 이해할 수가 있다고.
아, 아, <laughs> sorry.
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Alright, go.
어, 그러니까 내가 당길게.
오케이.
내가 당기는데 너는 약간 버티려고 하는 거지.
Ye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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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오빠한테 져.
어, 그렇지.
이렇게.
약간 지는 느낌으로. 근데 이걸 할 때 내가 너무 세게 잡아당기게 되면 네 목이 확 꺾여버리겠지.
깨꼬닥스.
<laughs> 어, 깨꼬 닭, 닭 모가지 비틀면서. 어, 어, 그런, 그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네가 혼자 할 때도 어 이제 힘을 좀 적게 주면서 해야 된다는 거야, 처음에는.
Yeah, like. 음. <laughs> 어, 일로 살짝 미는 얘랑 얘랑 대결을 하는 거야.
그럼 해봐. 그치.
근데 얘는 져. 근데 잘 싸웠다. 이런 느낌.
젖잘싸.
어?
저
그런 말 해도 돼?
아니,
<laughs> 그게 무슨 뜻이야?
졌지만 잘 싸웠다.
아!
어, 졌지만.
아! 야, 좀 욕같이 들렸어.
아, 어, 그러니까 어,
와, 한국 사람들 이런 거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. 근데 질문, 질문.
어,
어, 그냥 이렇게 원래 우리식대로 스트레칭을 할 때 힘을 빼고 이렇게 해도 땡겨.
어, 음.
엄청 땡겨. 지금 이렇게 힘 빼고 원래 하는 대로 해도. 그리고 오빠가 하라는 대로 버팅기면서 젖잘싸 운동은 또 똑같이 그 부위야. 근데 그 둘의 차이는 뭘까요?
그게 이제 내가 말했듯이 어, 근육이 쓰이고 안 쓰이고의 차이인 거지.
응.
그러니까 근육이 지금 우리가 어, 릴렉스 하면서 쭉 늘리세요 이렇게 할 때는 그냥 뇌에서 이 근육에 보내는 신호 자체가 릴렉스 이거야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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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음. 음, 음.
근데 어, 그때는 근육이 뭔가를 배울 수가 없다는 거야. 근육은 activation 없이, 사용되는 거 없이 뭔가를 배우기가 힘들다는 거지.
어.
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힘을 주는 상태에서 우리는 서서히 늘리고 있잖아. 힘을 준다는 것은 이 근육이 수축을 하고 있고 액티브한 상태라는 거야.
음. 예. 다르네. 그럼 완전 다르네. 자고 있는 애한테 가르쳐 주는 거랑 연필이랑 공책이랑 갖고 I'm ready 하는 애한테 가르쳐 주는 거 다른 것처럼.
그렇지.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많이 하지, 밑으로.
Yep.
그거를 똑같이 버팅기면서 하는 거야.
음.
어.
이걸 어떻게 버팅기지?
뒤로 버팅겨야 돼.
아, 반대로. <laughs> 아, 맞네, 맞네. Sorry, sorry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럼 이제 뒤쪽에 있는 근육에 이제 힘이 들어가겠지.
아, 또?
어.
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런데 이 운동을 할 때 팔이 좀 많이 안 올라가시는 분들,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있단 말이야.
음.
그러면은 이제 이런 수건을 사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, 내가 너한테 한번 해볼게. 어. <laughs> 뭘? 아니, 싸우는 게 아니라 똑같은 운동이야. 방금 한 거랑. 방금 한 거랑 똑같은 운동인데,
음. 아, 이렇게 팔이 안 올라갈 뿐이네.
그러니까 팔이 안 올라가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수건만 가지고 이런 식으로. 그치?
어.
음, 근데 뒤로, 뒤로 하는 힘 주고 있지, 뒤쪽으로.
그럼 옆. 어, 뒤에 뒷골 땡겨.
어, <laughs> 뒷골 당기면 안 되는데.
어.
어. 여기 목이, 그치.
뒤에 있는 근육이 땡겨.
목이 약간 쓰고 있, 쓰이고 있지.
목, 어, 목 근육 땡겼어.
어, 그치. 어.
이제 옆으로 할 때는 어떻게 해? 무슨 아랍 여자 같이 Arabian Night 그거 있잖아. 알라딘에 나오는 거.
그래서 잡고 이쪽으로 머리는 가려고 하면서 이렇게.
시작. 하면서 근데 저
그치. 그러니까 손은 이쪽으로 당기려고 하면서 헤드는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지.
맞아.
어, 이렇게.
그만할래. 아, 굳이 목이 안 아파도 하기 좋은 운동 같은데? 대부분 우리가 짐을 가면은 목 운동은 거의 하지 않지 않아?
음. 강화 훈련의 개념으로도 어, 하루에 뭐 한 번 할 때 삼 세트 정도, 삼 세트 열 번, 아니면 이제 어, 목이 뻐근해질 때까지 한 세트로 하고, 그리고 그걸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하는 걸로 해서 어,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하게 되면은 좋은 운동이 될 수가 있지.
어. 음. 음, 음, 음. 음.
강화 훈련으로서 힘을 주는 스트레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그치. 음.
어, 그래서 어떤 스트레칭을 하시던지 어, 내가 약간 힘을 줘본다는 그런 개념으로 어, 접근하시면 어, 사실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, 적은 힘으로 최대한의 효과, 힘성비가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어, 평소에도 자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재활.
우리 함께 건강한 목 만들어요! 힘내라.
<laughs>
땀나.